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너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더 이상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바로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 없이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안에 거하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내 안에 거하라입니다. 먼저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무사히 하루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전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설교를 할 때 저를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네.
또한 듣는 모든 분들이 잘 이해하고 마음에 새길 수 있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무사히 끝마칠 수 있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과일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과일 중에 복숭아를 제일 좋아합니다. 과일의 종류는 정말 많습니다. 사과, 바나나, 포도, 귤. 이 모든 과일은 모양도 다르고 맛도 다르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과일의 씨가 땅에 묻히고 자라나서 나무가 되어 가지가 생기면 그 가지에서 열매가 맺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열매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나무가 있어야 하고 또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 가지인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주님과 어떠한 관계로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다 함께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바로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 없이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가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힘이 없고 우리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땅에 떨어져 있는 가지가 열매를 맺는 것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포도나무이신 주님 안에 거하는 가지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 안에 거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을 때 어떻게 되는지 다 함께 요한복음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그는 가지처럼 버려져서
사람들이 그것들을 모아 불 속에 던져 태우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들이 주님 안에 거하지 않아서 버려지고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열매를 맺어야 할 가지인 우리들에게 붙어있는 잔 가지들을 잘라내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즉 게임, 스마트폰, 티비와 같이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아가고 우리의 삶을 낭비시키는 잔 가지들을 잘라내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성격이나 습관을 다듬으시고 잘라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위하여 우리를 책망하시고 고난으로 인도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은 우리들을 깨끗하게 만드시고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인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좋아하는 것과 것들과 우리들의 시간과 생각과 마음을 빼앗는 것들을 지금 이 시간 끌어내 버리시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 같이 너희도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더 이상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가지는 포도나무로부터 열매, 영양분을 공급받아야만 자라나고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가지인 우리에게는 포도나무이신 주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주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또한 반대로 포도나무 역시 가지가 없이는 열매를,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포도나무가 나무 자체에서 바로 열매를 맺지 못하고 가지를 통하여 열매를 맺듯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로 필요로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통하여 니느웨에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재앙에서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나타나셔서 믿게 만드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를 통하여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들을 건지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용-, 사용하시고 용-, 가지인 우리를, 우리들을 필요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경배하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께서 필요로 하시는 열매 맺는 가지들이 되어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원합니다.
네.
이제 함께 열매란 무엇인지 다 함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통해 살펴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부드러움과 선함과 믿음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대적할 법이 없느니라.
이 열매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성령님과 동-, 함께 동행할 때 나타나는 열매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며 성령님과 동행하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힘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기쁨도 화평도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 없이 오래 참을 수도 없고 부드럽지도 않으며 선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이 부족하고 온유와 절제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다면 우리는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열매는 우리가 노력해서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할 때에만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 안에 거함으로 백배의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되기 원합니다. 이제 우리 다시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으로 돌아오셔서 요한복음 십오 장으로 돌아오셔서 칠 절과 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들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원하는 바를 구하라. 그러면 그것이 너희에게 이루어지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는 것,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나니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들이 우리 안에 거하면 우리의 기도가 달라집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육신에 속한 것들, 세상에 속한 것들에서 하나님께 속한 것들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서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들어주시고 우리의 원함을 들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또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 열매를 맺게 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을 따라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또한 하늘나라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많은 보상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광과 보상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러한 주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열매를 풍성히 맺어 보상, 보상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해야 하고 주님 안에 거하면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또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주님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주님께서도 가지인 우리들을 필요로 하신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서 열매를 맺게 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열매를 맺는 가지, 즉 하나님 앞에서 쓸모있는 가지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시간과 에너지들을 빼앗는 잔 가지들을 지금 잘라내고 오직 열매 맺는 가지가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들이 우리 안에 거할 때 우리의 기도와 원함을 들어주시는 주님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열매를 맺을 때 교만하지 말고 결코 우리의 힘으로 열매를 맺은 것이 아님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쉽지는 않지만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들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영광과 영원한 영광과 보상으로 갚아주실 것을 믿으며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면서 믿음의 한 걸음을 걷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우리들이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설교를 무사히 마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기 원합니다. 하늘에 가서 많은 보상과 영광을 받으실 수 있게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마칠 수 있게 인도해 주시고 다음 주에도 건강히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지혜를 주시고 졸리지 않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결코 우리들의 힘으로는 열매를 맺을 수는 없지만 우리의 힘이 되시고 우리의 원함을 들어주시는 주님을 잊지 않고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